안녕하세요, Love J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이 뽀글이 아줌마 눈에 놓았던 플라이 스티치를 소개하려고 해요. 간단하면서도 이렇게 눈 표정이라든지 여러가지 디자인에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. 저랑 같이 한번 해볼게요. 플라이 스티치는 지금 이렇게 실이 이렇게 V자로 돼서 가운데가 증거진 형태의 스티치예요. 그래서 마치 이렇게 날아가는 새가 날아갈 때 그림처럼 V자 모양을 그린답니다. 하는 방법은 바늘을 옆에 끼우시고 한 땀 밑으로 바늘과 땀과 땀 사이에 한 땀 밑으로 바늘을 빼주세요. 그리고 가까이 증거주시는 거랍니다. 아주 간단하죠? 한번 더 해볼까요? 바늘을 빼셔서 각도를 이렇게 조절하셔도 돼요. 내가 필요한 디자인에 따라서 한 땀 밑으로, 땀과 땀 사이에 가운데를 한 땀 밑으로 내려와서 끝을 가깝게 바짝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. 아주 간단하죠? 잘 연습하셔서 예쁜 스티치에 활용해 보세요. 그럼 좋아요랑 구독하기 해주시고 또 놀러오세요. 감사합니다.